혹시 여러분 집안을 둘러보시면 언젠가는 쓸 거라고 생각하며 쌓아둔 물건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아까워서, 추억이 담겨서, 혹은 그냥 습관처럼 계속 간직하고 계신 것들 말입니다. 저는 유품 정리 현장에서 그런 물건들이 결국 어떻게 되는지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약 생전에 조금만 정리하셨더라면 돌아가신 분도 더 가볍게 떠나실 수 있었을 텐데, 남은 가족들도 그 짐을 짊어지지 않아도 됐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60세 이후에 반드시 버려야 할 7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버림은 곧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영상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삶의 지혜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저는 2015년부터 유품 정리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는 단순히 물건을 정리하고 치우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제가 정리하는 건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라는 것을요. 어느 날 70대 후반에 홀로 돌아가신 할머니 댁을 정리하게 됐습니다. 30평대 아파트였는데 방 3개가 온통 물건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옷장에는 한 번도 입지 않은 옷들이 가격표를 달고 빼곡했고, 부엌 찬장에는 유통기한이 10년도 넘은 식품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거실 한쪽에는 예전에 쓰시던 선풍기며 깨진 그릇들이 쌓여 있었고요. 그 집을 정리하는 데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유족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함께 정리하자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 다 필요한 거라고 언젠가 쓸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이렇게 혼자 정리하게 됐네요.
그분의 목소리에는 후회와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이 일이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살아계실 때 정리하는 것과 돌아가신 후 정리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의미라는 것을요. 생전에 정리하는 건 자신을 위한 배려이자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수많은 집을 정리하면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60세 이후 어르신들 댁에 공통적으로 쌓여있는 물건들, 그리고 그것들이 어떻게 삶을 무겁게 만드는지 말이죠. 오늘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지금 당장 버려야 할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바로 오래된 서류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서류를 버리지 못하고 계세요. 은행 거래 내역서, 공과금 고지서, 아이들 성적표, 오래된 계약서, 보험증권까지. 어떤 집에서는 30년 전 전화요금 고지서까지 고스란히 보관돼 있더라고요. 지난달에 정리했던 한 집은 정말 심각했습니다.
침실 옷장 위쪽에 큰 박스가 3개나 있었는데 열어보니 전부 서류였어요. 1990년대 은행 통장, 2000년대 초반 카드 명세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받아온 알림장까지. 유족분이 말씀하시길 아버지께서 혹시 필요할까봐 다 모아두셨대요. 하지만 실제로는 한 번도 다시 꺼내보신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서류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대부분 불안감 때문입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어떡하지? 증거로 필요하면? 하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10년 전, 20년 전 공과금 영수증이 지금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대부분의 서류는 5년만 보관하면 충분합니다. 특히 세금 관련 서류는 5년, 의료 기록은 10년 정도만 보관하시면 됩니다. 서류를 정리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우선 공간이 낭비됩니다. 그 자리에 정말 필요한 물건을 둘 수 있는데 말이죠. 더 심각한 건 정작 중요한 서류를 찾지 못한다는 겁니다. 서류가 너무 많으면 진짜 필요한 등기부등본이나 보험증권을 찾으려고 할 때 한참을 뒤져야 합니다. 어떤 분은 중요한 보험금 청구를 못하신 경우도 있었어요. 지금 당장 해보세요. 집에 있는 서류 중에서 5년 이상 된 공과금 고지서, 카드 명세서, 영수증은 모두 버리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가능한 한 전자 고지서를 이용하시고 꼭 필요한 서류만 보관하세요. 서류가 줄어들면 마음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두 번째는 유통기한이 지난 약, 화장품, 그리고 식품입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물건들이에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버리지 못하고 계십니다. 제가 정리했던 한 집에서는 냉장고를 열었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냉장고 안쪽 깊숙한 곳에 2010년에 만료된 된장이 있었어요. 무려 15년이나 지난 거죠. 그리고 약장을 열어보니 2005년에 처방받은 감기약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화장대 서랍에는 10년도 넘은 립스틱과 크림들이 가득했고요. 왜 이렇게 버리지 못할까요? 대부분 아깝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비싸게 샀는데 아직 조금 남았는데 하는 마음 때문에 계속 쌓아두시는 거예요. 하지만 유통기한이 지난 것들은 더 이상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어요. 특히 약은 정말 위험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효과가 떨어질 뿐 아니라 변질돼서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어요. 어떤 어르신은 오래된 혈압약을 드시다가 병원에 실려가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되죠. 식품은 말할 것도 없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유통기한이 지난 물건을 버리는 게 낭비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건강을 지키는 일이고 안전을 위한 선택입니다. 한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깝다고 안 버렸다가 나중에 병원비로 더 많이 나갔어요. 그때 버렸어야 했는데. 정말 공감되는 말씀이죠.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냉장고 안쪽, 냉동실 구석구석을 확인해 보세요. 언제 샀는지 기억도 안 나는 음식들이 있을 겁니다.
약장도 열어보세요. 5년 전에 처방받았던 약들, 언제 샀는지 모르는 영양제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다 버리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필요한 만큼만 사고 유통기한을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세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입니다. 요즘은 전자기기가 워낙 빨리 바뀌다 보니 집안에 안 쓰는 기기들이 정말 많죠. 옛날 휴대폰, 고장난 선풍기, 작동 안 되는 MP3 플레이어, 오래된 디지털 카메라까지 한 집을 정리하는데 창고에 전자기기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요. 10년 전 휴대폰이 5개나 있었고 충전기들도 어디에 쓰는 건지 모를 것들이 한 박스 가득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장난 텔레비전, 오래된 컴퓨터 모니터까지. 유족분께 여쭤봤더니 아버지가 언젠가 고쳐 쓴다고 하셨는데 결국 한 번도 안 고치셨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전자기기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혹시 나중에 필요할까 봐이고 다른 하나는 고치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죠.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10년 전 휴대폰을 다시 쓸 일이 있을까요? 전자기기를 쌓아두면 공간만 차지하는 게 아닙니다. 배터리가 들어간 기기들은 오래 방치하면 배터리가 부풀어 오르거나 누액이 발생할 수 있어요. 화재 위험도 있고요. 실제로 오래된 배터리 때문에 불이 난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전자기기들은 나중에 가족들이 정리하기 가장 힘든 물건 중 하나입니다. 어떻게 버려야 할지도 모르고 무겁기도 하고 개인정보가 남아있을까봐 걱정되기도 하고요. 한 유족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가 쓰시던 옛날 휴대폰들을 정리하는데 안에 뭐가 있을지 몰라서 일일이 확인해야 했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지금 집에 있는 전자기기들을 점검해 보세요. 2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기기가 있다면 그건 앞으로도 쓸 일이 없습니다. 고장난 기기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당장 처분하세요. 요즘은 지자체에서 무료로 전자제품을 수거해가는 서비스도 많이 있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해결됩니다. 네 번째는 안 입는 옷과 액세서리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옷장을 열면 옷은 가득한데 정작 입을 옷이 없다는 느낌 받아보셨죠? 제가 만난 한 할머니는 옷장이 3개나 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입으시는 옷은 그중 10%도 안 됐습니다. 나머지는 20년 전 옷, 사이즈가 안 맞는 옷, 한 번도 안 입은 옷들이었죠. 가격표가 그대로 붙어 있는 옷도 있었어요. 살 때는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입을 기회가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젊었을 때 비싸게 산 정장들이 옷장에 가득한데 이제 나갈 일도 없고 입을 일도 없어. 그런데 버리기가 아까워서 그냥 두고 있지.
그 옷들은 결국 그분이 돌아가신 후에 한꺼번에 처분됐습니다.
가족들에게는 그저 버려야 할 짐이 된 거죠. 옷을 정리하지 않으면 매일 아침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옷장 앞에서 오늘 뭐 입지? 하면서 한참을 고민하게 되죠. 그리고 정작 입고 싶은 옷은 어디 있는지 찾지도 못합니다. 옷이 많다고 해서 선택지가 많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혼란만 가중됩니다. 지금 당장 옷장을 열어보세요. 1년 동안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이 있다면 그건 앞으로도 입을 일이 없습니다. 사이즈가 맞지 않는 옷, 유행이 지난 옷, 얼룩이 있거나 손상된 옷도 과감히 버리세요. 그리고 액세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변색된 귀걸이, 끊어진 목걸이, 안 차는 시계들도 정리하세요. 버리기 아깝다면 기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태가 좋은 옷들은 구세군이나 아름다운 가게에 기부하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도 한결 편해지죠. 다섯 번째는 손상된 물건들입니다. 깨진 그릇, 금간 화분, 손잡이가 떨어진 가방, 다리가 흔들리는 의자. 이런 것들 집에 있지 않으세요? 한 집을 정리할 때 베란다에 손상된 물건들이 가득했어요. 유족분께 여쭤봤더니 어머니가 언젠가 고쳐 쓴다고 하셨대요. 그런데 결국 한 번도 고치지 않으셨죠. 그 물건들은 10년 넘게 베란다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손상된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고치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억이 담겨 있어서, 비싸게 샀는데 아까워서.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릇이 깨졌다면 고쳐봤자 예전 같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용하다가 다칠 수도 있어요. 특히 깨진 그릇이나 금 간 컵은 위험합니다. 사용하다가 손을 베이거나 입술을 다칠 수 있어요. 실제로 깨진 접시를 쓰시다가 손을 크게 다치신 어르신도 계셨습니다. 병원비가 새 그릇 사는 돈보다 훨씬 더 많이 들었죠. 그리고 손상된 물건들은 공간을 차지할 뿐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부담을 줍니다. 매번 그것을 볼 때마다 고쳐야 하는데, 버려야 하는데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거든요. 이런 생각들이 쌓이면 스트레스가 됩니다. 결국 해결하지 못한 숙제를 계속 안고 사는 것과 같아요. 한 어르신은 손상된 물건들을 다 버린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속이 시원해요. 늘 마음 한구석에 걸려있던 짐을 내려놓은 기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손상된 물건을 버리는 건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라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지금 당장 집안을 둘러보세요. 깨지거나 금이 가거나 고장난 물건들이 있다면 오늘 바로 버리세요. 고칠 생각이었다면 1년 안에 고치지 않은 건 앞으로도 고치지 않습니다. 과감하게 처분하고 필요하다면 새 것으로 바꾸세요. 그게 더 경제적이고 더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취미 용품입니다. 골프채, 낚시도구, 등산 장비, 운동기구. 한때는 열심히 했지만 지금은 손도 대지 않는 것들 말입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거실 한쪽에 러닝머신과 실내 자전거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위에는 먼지가 두껍게 쌓여 있었고 옷걸이로 쓰이고 있었죠. 건강하려고 샀는데 처음에만 조금 하고는 안 했어요. 그런데 비싸게 샀으니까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그 기구들은 5년 동안 거실 공간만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60세가 넘으면 체력도 관심사도 변합니다. 50대에는 골프를 열심히 쳤지만 지금은 허리가 안 좋아서 못 칠 수도 있고요. 예전에는 등산을 좋아했지만 이제는 가벼운 산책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변화예요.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인정하지 못합니다. 돈 많이 들여서 샀는데 또 하게 될 거야 하면서 계속 간직하죠. 하지만 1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면 그건 이미 당신의 삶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취미 용품을 정리하면 현재의 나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과거의 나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좋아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공간도 생겨서 정말 하고 싶은 것을 위한 자리가 마련됩니다. 그리고 취미 용품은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면 더 가치가 있습니다. 중고거래 앱이나 커뮤니티에 올리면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꼭 나타납니다. 한 어르신은 등산 장비를 전부 젊은 사람에게 양도하고 나서 내 물건이 누군가에게 쓸모가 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하셨어요. 지금 집에 있는 취미 용품들을 점검해 보세요. 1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것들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그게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사는 방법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짝이 맞지 않는 물건들입니다. 짝 없는 양말, 뚜껑 없는 반찬통, 짝이 사라진 귀걸이, 리모컨 없는 전자기기, 이런 것들 서랍 어딘가에 있지 않으세요? 한 집을 정리하는데 서랍 하나를 여니까 짝 없는 양말이 20켤레도 넘게 나왔어요. 언젠가 짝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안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부엌 찬장에는 뚜껑 없는 반찬통이 10개도 넘게 있었습니다. 어디에 맞는 뚜껑인지 찾으려면 한참을 뒤져야 했어요. 짝이 맞지 않는 물건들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혹시 짝이 나올까봐 언젠가 쓸 때가 있을 거야 라는 희망 때문이죠. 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6개월 동안 짝이 안 나온 물건은 앞으로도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이미 버려졌거나 어디론가 사라진 거예요. 이런 물건들이 문제인 이유는 공간을 차지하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매번 서랍을 열 때마다 보이거든요. 그리고 그때마다 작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아, 이거 짝 어디 갔지? 이거 버려야 하는데 하는 생각들이 무의식적으로 쌓입니다.
이런 작은 스트레스들이 모이면 집이 편안한 공간이 아니라 신경 쓰이는 공간이 돼버려요. 한 어르신은 짝 없는 물건들을 다 버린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랍을 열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필요한 걸 바로 찾을 수 있고 스트레스가 없어졌어요. 진작 버릴 걸 그랬어요.
특히 뚜껑 없는 반찬통은 과감하게 버리세요. 맞는 뚜껑을 찾는 시간만 해도 아까운데 뚜껑 없이는 사용할 수도 없잖아요. 지금 당장 서랍과 찬장을 열어보세요. 짝이 맞지 않는 모든 물건들을 한 곳에 모아보세요. 그리고 6개월의 유예 기간을 주세요. 그 기간 안에 짝이 안 나오면 그땐 과감하게 버리세요. 사실 지금 바로 버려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60세 이후 반드시 버려야 할 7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그래도 버리기가 힘든데 나중에 필요하면 어떡하지? 저는 유품 정리사로 일하면서 정리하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수없이 봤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더 해드리고 싶어요. 작년에 한 80대 할아버지 댁을 정리했습니다. 돌아가시기 전까지 혼자 사셨는데 40평대 아파트가 온통 물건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방 4개 중 2개는 아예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물건이 천장까지 쌓여 있었거든요. 그분의 자녀들이 정리를 시작했을 때 처음엔 우리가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끝이 안 보이더래요. 결국 저희에게 연락을 하셨고 저희 팀 5명이 투입돼서 2주 동안 매일 작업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온 쓰레기가 25톤 트럭으로 3대 분량이었어요. 자녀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셨던 건 단순히 육체적인 노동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모아온 물건들을 버려야 한다는 죄책감, 그리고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함께 정리할 거라는 후회였어요. 한 아들분은 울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한테 몇 번이나 같이 정리하자고 했는데 간섭한다고 화내셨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더 강하게 설득할 걸 그랬어요. 이게 바로 정리하지 않았을 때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결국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큰 짐이 된다는 거예요. 물리적인 짐뿐 아니라 심리적인 짐까지 말이죠. 또 다른 문제는 본인의 삶의 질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물건이 많으면 청소하기도 힘들고 필요한 걸 찾기도 어렵고 공간이 답답해져요. 어떤 어르신은 물건에 치여 넘어지셨다가 크게 다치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셔서야 자녀들이 집을 정리했는데 그때는 이미 늦었죠. 그렇다면 물건을 정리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실제로 정리를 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8세 이순자 씨는 저희와 함께 집을 정리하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집이 넓어진 것 같아요. 사실 평수는 똑같은데 공간이 생기니까 숨쉬기가 편해졌어요. 그리고 청소도 훨씬 쉬워졌고요. 전에는 물건 치우느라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제는 30분이면 집 전체를 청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놀러와도 부끄럽지 않아요. 전에는 손주들이 온다고 하면 며칠 전부터 대청소를 하셨는데 이제는 언제든 환영할 수 있다고 하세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겠죠? 정리를 하면 경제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뭐가 있는지 정확히 알게 되니까 중복 구매를 하지 않게 되거든요. 한 어르신은 정리하면서 새 수건이 10장이나 나왔대요. 있는 줄도 모르고 계속 사셨던 거죠. 이제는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이니까 필요한 것만 사시게 됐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미래에 대한 불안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내가 죽으면 애들이 고생할 텐데 하는 걱정을 하세요. 하지만 미리 정리해두면 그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버림은 곧 자유입니다. 물건을 버린다는 건 단순히 공간을 확보하는 게 아니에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갈 자유를 얻는 겁니다. 불필요한 집착을 내려놓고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할 자유를 얻는 거예요. 60세 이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는 자녀들 뒷바라지도 끝났고 직장 생활도 정리됐죠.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과거의 물건들에 둘러싸여 살면 진정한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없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서랍 하나, 선반 하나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매일 조금씩 정리해 나가세요. 한 달 후, 석 달 후, 1년 후의 변화를 상상해 보세요. 그 변화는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버림은 곧 자유. 그리고 그 자유는 행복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모두 가벼운 마음으로 자유로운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